돈이면 돈이건 명예면 명예, 권력이면 권력을 해야 되는데 돈도 명예도 권력도 다 취한다.
아.
윤석열 대통령에서 이권 카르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법조의 이권 카르텔에 대해서는 왜 언급하지 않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이게 진짜 대표적인 사법계 카르텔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너무 답답해요, 이 부분. 안녕하세요. 본방송에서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풀어가는 유튜브 뒷담 시간입니다. 저는 정다운의 뉴스톡 앵커 맡고 있는 정다운 기자고요. 권영철 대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이거는 이제 또 잘라서 올라가니까 소개 한번 하고 가야 됩니다.
네. 네.
저희 오늘 본방송에서 나눴던 이야기가 권영준 신임 대법관 얘기예요.
네.
사실 지난주에 제가 막 장마 뭐 이런 사건 사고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이슈에 양평 문제도 있었고 해서 많이 집중을 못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와서 통과될 때쯤 보니까 이거 상당히 큰 사안이더라고요.
자관 양평 고속도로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이슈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사실은 최고 법원이잖아요.
네.
최고 법원의 대법관이라면은 법관의 정점에 있는 분인데 법을 위반했을 수 있다, 소지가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는 그건 해명을 하고 넘어가야 되고 그 법률 위반 의혹이 있으면은 대법관 임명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우리 오늘 본방송 주제이기도 했지만 민주당은 도대체 왜 이렇게 빨리 통과시켜줬냐 이거예요. 청문회 과정에서는 굉장히 세게 비판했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교수하면서 뭐 건당 몇 천만 원짜리 의견서를 써주고 돈을 받고 학교에 보고도 안 할 수가 있냐. 근데 왜 그 투표할 때는 바뀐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청문회는 원래 좀 세게 하더라도 뒤에서 뭐 조정하거나 할 수는 있는데 법원 행정처를 동원해서 아마 그 로비도 많이 했던 걸로 제가 들었고요. 많이 찾아왔고 전화도 많이 받았다고들 하더라고요.
예.
그러기도 하고 민주당이 처음부터 이제 이게 김명수 대법원장 임기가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다음은 이제 후임 대법원장이 다른 대법관 제청하게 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민주당 정부에서 임명했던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가 끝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명수 대법원장의 체제에서는 마지막 대법관 제청인 겁니다.
그렇게라도 어쨌든 민주당의 그 입맛에 맞는 대법관이 들어가야 되는데.
꼭 입맛에 맞는다고 하기도 어려운데 사실은 어쨌건 모양새는 그런 건데 아까 얘기한 대로 송기헌 의원이 의원총회에서 파출소 피하려다가 경찰서 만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대법원장이 와서 제청을 하게 되면은
진짜 보수적인 색채의
그만한 사람도 없는 것 아니냐.
대법관이 올 수도 있겠다는 판단하에.
권영준 후보자에 대해서는 뭐 그 이수진 의원이 민주당 의원총회에 나와서 판사 출신 이수진 의원입니다.
예. 네네.
자기가 보증하겠다. 이렇게 진보적인 사람 만나기 어렵다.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리고 분위기를 그렇게 잡아갔다 그럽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청문위원 중에 그 이제 간사인 박주민 의원도 이제 태도, 권영준 대법관의 태도나 이런 걸 볼 때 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이런 평가를 한 것 같고, 권영준 대법관이 사실 수석도 하고 법원 내에서 나름 또 신망이 있고 뭐 품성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저도 그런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그렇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법관이 법률 위반의 소지가 있는데 그럼 대법관이 그거 해소하지 않고 대법관 되면 안 되잖아요.
예.
의견서를 제출하라 그랬는데 끝까지 제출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진짜 민주당 입장은 알겠어요.
네.
근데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건 좀 화나더라고요.
그렇죠.
아니, 진짜 18억 원을 그렇게 많은 돈도 많은 돈이지만 어쨌든 교수 생활하면서 몇 천만 원짜리 의견서를 계속 써줬고 거기서 많이 버시고 끝났으면은 모르겠는데 이 대법관이란 명예로운 자리까지 이제 갖게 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이 좀 납득이 안 가요.
그러니까 그 돈도 취하고 명예도 취하고 권력도 취하고 다 가지는 거죠, 결국은.
그런데 정작 이제 대법관이 되면 지금 본인이 그 의견서를 써냈던 최근 2년간의 그 로펌 사건들은 맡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네. 본인이 회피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네, 회피하겠다고 했고 실제로 이해충돌 방지를 위해서도 그런 조항이 있기도 하고 물론 법원에서 심사를 해야겠지만 그러면은 한 5개에서 7개 정도 대형 로펌 사건 못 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 대법관이 그렇게 재판을 못하면 대법관이 되는 의미가 있나요?
그 대법관은 사실 모든 사건의 재판이 가능한 사람이 되어야 되죠.
예.
권 대법관이 임기를 시작했으니까 우리나라의 유력 로펌 사건은 뭐 할 수 없는 대법관이 탄생하는, 그리고 어찌 보면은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셈이죠.
대법원까지 올라오는 사건이면은 가장 이제 첨예한 사건들, 그 큰 로펌들 붙어있는 사건이 많이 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경희대 로스쿨 정영근 교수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권 대법관의 말대로 한다면은 대형 로펌이 수임한 사건에서 권영준 대법관이 회피하여 재판에 관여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대법원은 대법관이 13명밖에 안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 얘기도 했고요. 또 그 권 대법관의 말대로 한다면은 대형 로펌이 수임한 사건에서 권 대법관이 회피하여 재판에 관여하지 않는다면은 13명밖에 안 되는 데다가 회피하겠다고 하지만 본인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법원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허가를 못 받으면 재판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예, 권 대법관의 말 자체가 이미 신뢰를 잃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했고요.
논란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되겠네요.
또 대법관들은 전원 합의체 판결을 해야 되잖아요.
예.
한 명 회피할 수도 없는 사건이 될 수도 있고, 또 스스로 그간 관계를 맺은 로펌 사건을 회피하겠다는 것은 본인 스스로가 이해충돌 상태가 되어서 불공정 시비가 일 수 있다는 걸 인정한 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사실 이렇게 부적격인 거죠. 사실 이렇게 보자면은 아무리 인품이 훌륭하고 성적이 좋았고 뛰어난 학자라고 하더라도 안 맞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5년간 자기 연봉의 3.3배를 받았다.
근데 권 대법관은 뭐 자기 실수령액으로 따지면은 그렇게 더 많이 받지 않았다고 연봉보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진위가 뭐예요?
사실 변호사들은 수임을 하게 되면 수임료 거의 절반 가까이를 세금으로 내야 되잖아요.
그래요.
그런데 이게 이제 교수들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있습니다. 기타 소득의 경우에 60%를 필요 경비로 공제를 해준다 그럽니다.
예. 아, 뭐 강연료 막 조금 조금 받는 그런 것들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하는데, 예.
예, 뭐 기고하고 강연하고 이런 걸 그렇게 해주는데 이런 경우도 그 적용을 받는 거예요.
근데 그거 받기엔 너무 큰 돈 아닙니까? 우리 뭐 기껏해야 받는 강연료 많아야 30만 원, 20만 원 보통.
그러니까 뭐 강연료 뭐 많은 뭐 이제 이런 대법관이나 높은 직위를 한 사람들 경우에는 많이 받으면 100만 원, 200만 원도 받겠지만 그래도 급여에 비하면은 적은 액수고 그렇죠.
예. 네. 예, 예.
소소한 거잖아요. 근데 18억 1,500만 원의 60%를 필요 경비로 공제해 준다. 사업소득이면 더 많은 세금을 내야 되는데 기타 소득이 돼서 해주는 이것도 사실 특혜잖아요.
그렇겠네요.
아니 그러면은 권영준 그 지금 대법관 후보자가 교수일 시절에 판사 출신이잖아요.
그렇겠네요.
신종 전관 예우를 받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신종 전관예우.
그리고 법조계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분이 대법관 되니까 후관 예우 아니냐. 이미 대법관 돼서 나중에 받을 걸 대비해서 준 거 아니냐.
로펌에서
이런 얘기까지도 있는 거거든요.
로펌이 미리 사전 작업 다 해놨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도 듣게 되는 거죠. 본인이 아니라고 아무리 얘기를 하더라도.
예.
그리고 18억 1,500의 60%를 필요 경비로 공제해 주지만은 그 필요 경비가 다른 사람한테 가는 게 아니고 자기 주머니로 들어가는 겁니다. 결국은.
그럼 뭐 실수령 따지면은 연봉보다 덜 벌었습니다라는 해명은 사실 아, 그렇군요.
거짓 해명인 거죠. 허위의 해명이 되는 겁니다. 그걸 본인이 그걸로 해명을 하긴 했는데 그럼 해명답지 않은 해명을 필요경비로 공제했죠.
아.
물론 본인이 뭐 그 의견서를 쓰는 동안에 누굴 심부름 시켰을 수도 있고 자료를 샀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주 소액이잖아요.
예.
변호사들이 판사 출신 변호사들이 개업을 해서 하면은 절반 가까이를 세금으로 내야 되는데 본인은 60% 공제받고 40%에 대해서도 또 세금이 그렇게 그 뭐 변호사들이 받는 만큼 많이 안 내거든요.
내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신종수법, 물론 로스쿨 교수가 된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네, 그런 경우가 된 거죠.
예, 예. 아니, 그럼 변호사법 위반도 피해갈 수 있고 돈도 더 주머니로 더 들어올 수 있고 너무 네.
네. 실제 소득이 더 많았나 적었나에 대해서는 뭐 논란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아, 이런 경우에는 정말 특혜구나, 특혜 중에 특혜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방금 말씀하신 단어 중에 이제 신종 전관예우 혹은 후관예우 이런 단어 쓰셨는데 항상 많이 나오는 용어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좀 뜬구름, 이렇게 약간 도깨비 잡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늘 우리가 때리는 타격을 또 이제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로펌이 이런 식의 어떤 사전 작업, 정지 작업 이런 거를 하는 게 어떤 트렌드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김현장에 가보면은 고문들 중에 고문을 하다가 다시 장관으로 가거나 하는 사람들이 사례가 많잖아요.
예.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과거에는 이제 제가 기자 현장 취재할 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고목나무에도 꽃이 핀다. 저 사람이 퇴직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장관으로 돌아온다 그러면 그 사람의 하는 발언 이런 데 신경을 안 쓸 수 있겠습니까?
맞아요.
지금도 그러면은 로스쿨 교수 중에 대법관 갈 수 있는 사람을 찍어서 이런 의견서 내게 하고 이렇게 간다면은, 그리고 권영준 교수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예.
이걸 가지고 아까 그 의견서대로 장혜영 의원 말대로 1심 판결은 잘못됐다라고 탄핵을 하면서 의견서를 내니까 항소심 재판부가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신종전관 예우기도 하고 대법관을 마치고 난 대법관 갈 테니까 우리 로펌과 관련된 거 하면은 좀 더 영향력을 받지 않겠냐.
그리고 이제 어쨌든 돈도 뭐 이렇게 노동의 형태로, 노동의 대가 형태로 주긴 하지만 상당히 많은 돈이 넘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수가.
실제 이제 참 청문위원이 한 얘기인데 그 중재 사건, 국제 중재 사건도 많이 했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는 실제 비용과 이게 많이 든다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예외를 하더라도 국내 사건들 경우에는 특히 그럴 수 있다. 국내 사건 또 대부분이 김현장 거였잖아요.
예.
그런 걸 보자면은 또 그 권영준 교수가 김현장의 강연도 자주 하고 의견서도 자주 썼기 때문에 특수한 관계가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럼 나중에 김현장 관련 사건이 대법원으로 왔을 때 자기가 한 사건은 회피한다 그랬지만은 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미 공정의 외관이 흐트러진 거 아니냐.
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혹시 이전에 뭐 다른 대법관들에서 이런 사례 있었나요?
과거에 양창수 대법관이 대법관을 그만두고 나서 변호사 개업하지 않고 대학으로 간다 그래서 상당히 칭송을 받았는데 막상 서울대 로스쿨에서는 안 받아줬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양대 석좌 교수로 갔었거든요. 그때의 의견서를 가지고 꽤 지금의 권영준 교수처럼 대법관처럼 수임을 받은 걸로 그래서 논란이 된 적이 있어요. 지금은 교수를 그만두고 다시 개업을 했죠.
예.
이런 논란이 있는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면 돈이건 명예면 명예, 권력이면 권력을 해야 되는데 돈도 명예도 권력도 다 취한다. 윤석열 대통령에서 이권 카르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법조의 이권 카르텔에 대해서는 왜 언급하지 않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대표적인 사법계 카르텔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너무 답답해요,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한 번 더 좀, 그래서 그 사실 저는 이게 어제 취재를 시작을 하면서 해보니까 다시 이게 사실 그 전에 방송을 했어야 됐는데 좀 뒤늦게 뒷북이 되겠다 싶긴 했지만은 역사의 기록으로라도 꼭 이거를 좀 남겨놔야 되겠다 싶어서 이 언급을, 이 주제를 정해서 하게 된 겁니다.
예, 아쉬워요. 네. 네, 네. 아유, 저야 감사하죠, 선배. <laughs> 네, 오늘 뉴스톡 뒷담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권 카르텔, 사법계 이권 카르텔에 대해서는 우리 권영철 대기자 선배가 앞으로 조금 더 취재를 잘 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